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laughs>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laughs>
이 공격에 모든 것을 담는다.
정면으로 돌파한다. 아!
태양의 힘이여.
꿰뚫어 드리죠. 아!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하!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가겠습니다. 이 공격에 모든 것을 담는다.
진지하게 해야겠군요. 아!
어디 전력으로 부딪혀봐라.
괴로움을 잊게 해드릴게요. 들어주세요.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하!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괴로움을 잊게 해드릴게요. 들어주세요.
함께 가시죠.
제가 가죠. 꿰뚫어 드리죠. 아!
대지의 굳건함으로.
제가 길을 열겠습니다. 어?
여러분을 위한 연주곡입니다. 이 마음이 울려 퍼지길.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laughs>
빠르게 갈까요? 아! 아!
어디 전력으로 부딪혀봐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음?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laughs>
이 공격에 모든 것을 담는다.
<laughs> 다녀오셨나요?
수술도 많이 받았었지.
용병단 활동이라 꽤 예전의 일입니다만 어린 시절부터 함께 지내왔던 친구들과 작은 용병단을 결성했었지요. 다들 힘이 넘쳤던지라 이름을 조금 얻었습니다만 <clears throat> 부끄럽군요.
기사는 항상 다른 이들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무거운 책임이지만 우리가 있기에 국민들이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연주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나선 정말 잠자는 시간도 아깝더라고요. 손가락이 아파서 엉엉 울면서도 놓을 수가 없었어요.
여러 가지 실험을 많이 받았던 기억은 있습니다. 당시에는 고통스러웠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니니까 뭐.
만약.